안녕하십니까? 사랑과 건강이 살아 숨쉬는 공간, 여기는 단대전통시장 보이는 라디오입니다. 저는 단대전통시장 피디 최민지입니다. 지켜분을 모셨습니다. 오랜 세월 단대전통시장에서 나눔 먹기와 상의 회장님을 맡고 계신 김병임 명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보이는 라디오에 우리 최민지 피디님과 오늘 이렇게 만남이 돼서 라디오를 방송하게 돼서 감사합니다. 같이 라디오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회장님, 현재 저희가 작년부터 육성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어떠한 사업이 완료가 되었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우리 육성사업은 작년 이천십구 년 팔월 십사일에 협약식을 해가지고 이천이십 년 유월 말일까지 돼 있는 사업인데, 코로나도 또 개발되는 닭강정 사장님과 식당 사-, 사장님들도 다 같이 품평에 참여를 해가지고 레시피와 그릇 같은 것이 변화돼서 매출이 많이 증가될 지금 상황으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품평회 개발을 가셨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맛을 보셨었나요?
네, 여러 가지 품평회에 내는 맛들을 우리가 포도를 붙이면서 레시피 개발과 닭강정에 또 바삭거리는 거, 거기에 또 레시피 또 연구하면서 교수님들이 내준 그런 것들로 해가지고 지금 우리 지하의 서울 닭강정은 그 레시피를 지금 활용을 한 것 같아갖고 매출 증가가 많이 되면 지금 닭강정이 굉장히, 예, 맛있어 버려요.
<laughs> 맛있어 버려요.
네.
저도 꼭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지금 모두 완료된 사업들을 다 말씀해 주신 건가요?
아니죠. 열두 개 사업인데 지금 우리 내부 시설 현대화 사업도 완료됐고 우리 동아리 발표회가 칠월 삼십일 날 오전에 동아리 발표회에, 어, 하와이 훌라의 발표회가 있고 또 난타 발표회가 있습니다. 그 발표회를 하면서 완료가 되고, 어, 많은 지금 사업들이 완료로 지금 칠월에 많이 되고 외관 지금 디자인 그 루바와 지금 타일로 작업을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이 사업도 지금, 어, 칠월 말 안에 비가 도와주고 태풍이 도와주며 팔월 초 안에 팔월 십일까지 돼 있지만 팔월, 어, 초순 안에는 우리 지금 그렇게 기대했던 외관의 우리 단대 전통시장이 사십 년 만에 멋진 탈바꿈의 변화에 기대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열심히 지금 일들 하나 될 걸 좀 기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팔월 초까지 어, 조금 소란스러울 수 있겠지만 정상 영업하고 있으니 단대 전통시장 많이 참여해 주, 많이 찾아주시길 바라고요. 아, 그리고 회장님, 현재 상인 동아리로 난타와 훌라를 모두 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어요.
네.
난타는 어, 훌라와 어떤 매력이 있을까요?
난타는 정말로 우리 상인들이 코로나로 해서 힘들고 오지 않는 손님들을 기다리면서 아침 아홉 시 반부터 저녁 아홉 시 반까지 참 힘든 그런 시간을 우리는 화요일 날은 난타 교육이 여덟 시 반부터 아홉 시 반까지 우리가 합니다. 그러면 문을 열기 전에 정말로 서두른 발걸음으로 난타에 북을 치면서 좀 공연 준비를 하는데 너무 신나고 멋집니다.
네.
그리고 또 하와이 훌라는 정말로 하와이 음악에 그 빠져들으면 응? 정말 멋진 공연의 모습이 우리 상인들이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데 삼십 일 날 우리 공연을 두 가지 다 합니다. 그때 우리 상인들이 여덟 시 반에 우리가 공연을 하는데 좀 발걸음을 땡겨서 상인들이 여태까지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까지 준비한 공연을 지금 할 계획입니다.
네.
많은 상인들이 참석하셔서 기립박수를 해주시고 공연장을 빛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회장님, 저희가 한 몇 달 전에 모든 명장님들의 홍보 영상물을 제작했던 경험이 있잖아요.
네.
그것은 지금 어디에서 볼 수가 있을까요?
유튜브에 들어가면 우리 단대 명품, <clears throat> 단대 명, 단대 전통시장 명장마을의 명장님들의 우리가 그렇게 힘들었던 로고를 만들어가지고 유튜브에 단대 전통시장을
주셨던 것 말고 명장님들이 직접 홍보 영상물을 제작했던 스마트폰 영상제 사업이 있었잖아요.
네.
그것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지금요, 우리가 스마트폰 영상으로 간다고 했었던 그 아름방송의 사업이 우리가 단대 전통시장 스마트폰 영상으로 우리가 배웠잖아요. 삼십 년이. 그 교육을 받았는데 너무 좋은 게 많은 교육, 아이씨티 교육, 정보화 교육을 받았지만 우리 시장의 홍보와 개인 매장의 홍보를 할 수 있는 이야기거리와 또 사진 촬영을 해서 우리가 편집한 거를 배웠는데 우리 배운 상인분들이 안 배운 상인분들에게 가르쳐 주시면서 소통과 공유로 멋진, 어, 명장의 우리 상인분들이 소통과 공유가 잘 홍보되는 거를 거듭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 더 추가적으로 해주실 말씀이 있으실까요? 사업 관련해서요?
네, 우리 사업이 지금 그렇게 기대했던 외관 사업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열두 개 사업이 지금 어, 수거하는 큰 다대 간판이 크게 두 개 걸려 있습니다.
들어가면 네.
거기에다가 이 모든 단대 전통시장의 명장마을 우리 명장님들의 그 모든 사업을 거기에 역사가 남을 수 있도록 다 거기다가 음, 부착해서 보시, 보실 수 있도록 하고 또 유에스비로도 상인할 때 또 필요한 거에 따라서 품목 품목이 논하져 있기 때문에 우리 상인분들에게 새롭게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하면서 이 육성사업을 아름답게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네, 마지막까지 완벽한 마무리가 되시길 바라고요. 그러면 회장님, 이제 단대 전통시장을 어떠한 시장으로 만들어 보고 싶으신가요? 목표가 있으실까요?
네, 우리 단대 전통시장은 중원구에서 열여섯 개, 열여섯 개 시장 중에 정말 우리 상인이 하나 되어, 우리는 하나가 되어 모든 교육에서부터 정말 열심히 하는 시장이라고 우리 정말 도의원님들, 시의원님들, 국회의원님들, 또 내일 우리 윤영찬 국회의원님이 우리 시장의 네이버 대표님하고 두 시에 방문하셔서 한 오십 명이 음, 간담회와 어, 설명회를 갖습니다. 중원구의 전체적인 회장님들하고. 그래서 지금 좀 아쉬움이 있는데 거듭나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서 십이월까지 우리 지금 많은 그 지금 재개발로 해가지고 그때는 입주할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이 들어올 수 있을 때에 우리의 모습과 시장과 우리 상인들이 변화된 모습으로 새롭게 들어올 수 있는 재개발에 완공이 돼서 준공이 떨어졌을 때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분들을 맞이할 수 있는 거듭난 시장으로 거듭난 상인으로 준비해서 맞이하고 싶습니다.
네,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회장님. 그래서 어, 회장님께서 단대 전통시장이 잘, 잘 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항상 페이스북에다가 무엇을 하신다고 들었어요.
네, 그것도 아이, 아이, 저기 뭐야, 아이씨티 교육으로 해서 윤영훈 교수님에게 사 년 전에 이렇게 상인들의 출석부를 소통과 공의로 올려보라 해가지고 그렇지만 저도 많이 배운 거를 실천하지 않으면 그보다도 못할 것 같아서 사 년 동안 제가 페이스북에 우리 단대 전통시장을 안경에서 치고 들어가면 페이스북에 우리 칠월달 출석부가 있습니다.
네. 야. 네.
정말 우리 상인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배운 것들을 손 놓고 계시지 말고 출석부에 치고 들어와서 그 우리 상인들의 하루의 일과에 좋은 말씀을 단 몇 자라도 이렇게 소통과 공의를 되면서 지속적인 상인들이 다 참여할 수 있는 출석부로 거듭나고 싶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회장님께서는 스마트폰 영상제 제작 교육에서 배우셨던 영상 제작도 매일매일 꾸준히 연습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정말 그 끈기와 노력에 정말 저는 박수 쳐드리고 싶고요. 회장님, <laughs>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단대전통시장 회장님으로서 마지막 한마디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정말 마지막 부탁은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가 칠억 오천짜리 이 육성 사업을 부족한 회장이 피피티를 해서
회장님께서 추천해주신 노래 세 곡을 듣고 갈 건데요. 첫 번째 노래가?
하와이 훌라에 우리가 지금 공연하고 있는 노래인데 너무 좋습니다. 같이 듣기를 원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노래는요?
두 번째는 항상 좋아하는, 같이 좋아, 우리 상인들이나 고객들이 다 좋아할 줄 압니다. 저도 무척 좋아하는데 바람을 듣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떤 노래 추천해 주실까요?
마지막 노래는 제가 나이가 좀 됐지만 저는 나이가 많이 먹었다는 생각을 잊어버리고 열심히 운동화 신고 매일 이렇게 열심히 뜁니다. 그래서 내 나이가 어때서 라는 세 곡의 곡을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노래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단대전통시장 보이는 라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민지 피디님이 정말 수고하고 애쓰고 오늘도 감사합니다. 늘 노력해 주시고 도와주신 피디님께 뜨거운 박수를 쳐드리면서 저는 감사로 끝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